공비가 R인데 1보다 큰 어쨌든 등비수열이래. 등비수열은 첫째 항 곱하기 R의 n-1승인데 첫째 항이 1이니까 얘 A는 그냥 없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고 AN이 이제 이건데 그거를 더한 식이 SN이래. 자, 그럼 등비수열의 합이 SN이라는 거잖아. 등비수열 합공식은 뭐냐면 R-1분의 R의 n승 마이너스 1, 아니 뭐래, R의 n승 마이너스 1 첫째 항 요거야. 근데 첫째 항이 1이니까 이건 1로 두면 되는 거고 어쨌든 이게 이제 SN. 그러면 저희 넣으라는 대로 그대로 넣어보자. SN이 R-1분의 R의 n승 마이너스 1. 일반항 AN은 R의 n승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얘는 R분의 R의 n승이라고 더 깔끔하게 쓸 수 있어. R분의 R의 n승. 그럼 얘 곱하기 얘분의 R 곱하기 R의 n승 이렇게 얘 곱하기 얘 R 곱하기 R의 n승 그리고 빼기 R의 n승. 그러면 지금 얘네들 어떻게 최고차항 계수 읽어줄 거거든. 지금 R이 문제에서 1보다 크대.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를 읽어줄 거라서 얘는 이렇게 R의 n승 밑에는 R, R의 n승 이거니까 얘분의 얘가 최종 답으로 읽히는 거야. 근데 그게 뭐래? 4분의 3이래. 4분의 3이래. 그래서 대각선끼리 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R은 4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야. 자, 일반항이 얘가 수열이 수렴하려면 공비 R의 n승에서 이 R이 마이너스 1과 1 이렇게가 있으면 되겠지. 그러니 지금 얘가 공비거든. 마이너스 1 이렇게. 양변에 2를 더하면 양변에 3을 곱하면 이렇게. 그럼 이렇게 앞에 둘 보고 이렇게 뒤 둘을 볼 건데 3이 3보다 절대값 k가 크다는 얘기는 그냥 이거는 어떤 여기서 말이 안 되는 게 k가 마일 마2, 마3, 1, 2, 3 일 때는 3보다 크지 않거든? 절대값을 씌워도. 그러면 k는 이제 이 정수를 제외한 모든 수가 가능해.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를 먼저 두 개를 그 다음에 보면 절대값 k가 9보다 작다는 건 k가 마9와 9 사이에 있으면 되는데, 그래서 마1 9부터 표로 할까? 마9부터 9까지가 답이었을 뻔했다가 얘네들 제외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마9, 마8, 마7, 마6, 5, 4, 뭐가 이상하다. 0, 1, 2, 3, 4, 5, 6, 7, 8, 마1, 마2, 3, 4, 5, 6, 7, 8. 그러면 0을 기점으로 얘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0도 안 되겠구나 여기. 2, 3 이렇게 안 되니까 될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가 답이 되는 거야. 자, 등비수열이래. 그럼 A, R의 n-1승이 일반항인데 얘 곱하기 R, 아니지, R을 봐야 되는구나. 공비가 그럼 얼마야? 3분의 1 곱해졌지. 3분의 1의 n-1승. 요게 일반항이거든. 그러면 일반항을 제곱을 하래. 그럼 실제로 제곱을 해봐. 그러면 9 곱하기 9분의 1의 n-1승 이렇게 생겨서 첫째 항은 n에다 1 넣으면 9고 공비 r은 9분의 1인 걸 볼 수가 있어. 근데 그거 뭐하래? 무한으로 더하래. 그럼 1-r분의 첫째 항 해준 답이 정답입니다. 자, 시그마 an 이것도 등비수열이고, 그러니까 둘 다 등비수열이거든. 그런데 첫째 항끼리 서별했을 때 1이고 공비는 똑같대. 그래서 그걸 r이라고 할 거야. 그럼 일반항 an은 뭐 ar의 n-1승이라고 치고 bn이라는 수열은 br의 n-1승이라고 해주면 이걸 시그마 시켰을 때 무한등비급수 1- 공비분의 첫째 항 bn을 시그마 시키면 1-r분의 첫째 항인데 그것이 8이고 6이래. 얘가 8이고 얘가 6이래. 그럼 문제에서 a는 8-8r이고 여기선 b는 6-6r인데 지금 얘가 a1이고 얘가 b1이거든? 서로 빼면 1이다 라고 했으니까 빼봐. 빼기 6, 1이다. 그럼 2r은 2고 r은 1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잠깐만, 2r은 2, r은 1이었네.
아니, 2. 1이네. 공비가 2분의 1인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이제 뭐 하라고 했냐면 AN하고 BN이랑 곱하래. 자, 얘랑 얘랑 곱해봐. 그럼 A, B, R의 이거랑 이렇게 곱해지게 되면 여기끼리 더해지지. 그래서 2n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걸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하라는 거다. 그럼 이 식은 첫째 항이 뭐야? n에다 1을 넣어보면 첫째 항은 AB야. 첫째 항은 AB. 공비는 뭐야? 여기 부분을 잘 고치면 R의 제곱의 n승 마이너스 1이거든? 얘가 공비야. 그래서 이걸로 식을 세워주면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그래서 이걸 구하시오 라고 말하는 게 되는 거고, 공비가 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1 마이너스 4분의 1분의 AB 이렇게 되는데, 아까 AB는 알고 있잖아. 이게 A고 이게 B고. 그러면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어 볼까? 그러면 4고 2분의 1 집어넣으면 3이니까 둘이 곱해서 12. 그래서 여기가 12. 4분의 3분의 1분의 12. 16이 답이 되겠다.